MBTI가 뭐 이렇게 말했잖아요.
맞아, 맞아.
MBTI에 따라서 이제 플러팅을 대하는
반응이 또 다르죠. 반응이 달라, 반응이 달라.
맞네.
반응도 다르다고 하는데 좀
오.
당했을 때 반응이 좀 다르다.
그러면 우리 소연쌤 ENFP?
저 ENFP죠. ENFP. 이제 넌 내 거야.
ENFP. 아, 진짜로?
<laughs> 아, 만약에 누가 나한테 했다.
진짜 그런 반응? 했다.
네, 그럼 저는 그냥 만약에 내가 마음에 든다. 그러면 그냥 좋았어.
기자님은?
저는 진짜 딱 맞는 게 제가 ENTP인데, 진짜 나를 역시 나를 좋아하네.
좋았어. 역시 나를 좋아. <laughs>
아, 진짜로?
뭐 이런, 약간,
너는 ISFJ인데 나를 좋아한다고?
나를 좋아한다고?
약간 그런 것 같아.
맞아요.
갑자기?
아, 갑자기? 갑자기 저런다고?
갑자기? 갑자기 우리는 아직 뜬금없는데?
뜬금없이 약간?
약간 이럴 것 같아, 진짜. 그러면 나 역시 나를 이젠 너 내 거야.
딱 맞네.
저는 완전 좀 재미 보는 스타일.
근데 저는 궁금한 게 다른 인팁, 이팁, 에팁 이 사람들은 그 플러팅 당했을 때 갑자기 그 사람이 싫어진대요.
왜?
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왜요?
왜? 왜 싫어져?
아, 약간 그런 건가?
일단
이게 재미가 없어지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자기가 원래 좋아하고 있더라도 그런다면서 자기가 좋아하고 있더라도 그 사람이 막상 자기한테 호감을 보이면 재미가 없어지는 그런 게 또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야, 신기하다.
뭔가 그런 거 아닐까요? 본인의 뭔가 T들이잖아요, 뒤에가. T들이니까 정확히, 그러니까 옳고 그름이 분명하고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어야 하고.
이 사람들은 내가 좋아야 좋은 거구나.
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N이니까, 그치, 그치, 그치.
아,
그래서 저는 N이니까, 저 같은 경우에는 N이라면 이제 사람들이 누군가 나를 좋아했어. 그럼 내가 그 사람 별로 좋지 않아도 재밌는 거지, 그 상황이.
무섭다. 막 갖고 놀래 막 이런 것처럼 약간.
갖고 놀고, 갖고 놀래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그런 상황 자체가 너무 재밌지 않나요? 그래서 약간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넌 내 거야. 그래? 나도 그럼 <laughs> 장난을 한번 쳐볼까?
해볼까? 이제 주도권 나한테 있다.
장난을 한번 쳐볼까?
그럼 우리
<laughs>
재밌네.
서현쌤은 마음에 들면 플러팅 해요?
마음에 들면요?
응.
아까 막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. 이제 전에 사귀다가 잘 안 됐어.
응.
그러고 나서 다시 연락이 왔어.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저한테 막 flirting을 하는 거죠.
그러면
왜냐면 다시 만나고 싶으니까 막 구애를 한다든지 flirting을 한다든지. 그럴 때 저는 딱 이렇게 이제 넌 내 거야 해놓고 나는 그 사람 다시 만나지 않을 거지만 너무 재밌어서 계속 만나요.
아, 약간 괴롭히는 걸 좋아하시는구나.
네. 원래 ENFP가 그런 성향이더라고 하더라고요.
즐기네, 그 상황을.
진짜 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 막,
오.
<laughs> 눈빛이.
예를 들어서, 너무 재밌어. 그래서 막, 그러니까 마음이 전혀 없어도, 예를 들어서 그럼 그래도 커피 한 잔 할래?
귀여워.
라고 했을 때, 이제, 그래, 그래. 이렇게 하고 갔어. 그러면 딱 봐도 나를 너무 좋아하는 것처럼 이제 더 다시 잘해보고 싶고 막 이러니까 이분은 노력을 열심히 할 거잖아요.
아.
그래서 야, 너 진짜 엄청 예뻐졌다. 뭐 이런 멘트를 하잖아요. 와, 너무 예뻐졌네. 막 이러면서 이제 오랜만에 봤으니까 이제 칭찬을.
아, 그렇네. 어장이네, 어장.
어장 아닐까요? 나쁜 여자? 뭐, 어장일 수.
근데 어장으로 느끼게끔 하는 거랑 본인이 어장은 아니지만,
근데 저는 제 스타일대로 좀 유쾌하게 하는 것 같아요.
그럼 그렇게 하는 거니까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뻐졌다 이러면은 아 뭐야 뭐가 예뻐 막 이게 이제 일반적인 여우 느낌인 것 같고, 저는 왜 예뻐졌는지 말해줄까?
오.
저요.
뭐야, 뭔데?
왜 이래? 네 거 아니라서.
<gasps>
와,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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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노는 거다. 와.
근데 더 갖고 싶은 거야.
오, 되게.
맞지, 맞지.
네 거 아니라서 예뻐 보이는 거야.
<gasps>
그냥 이렇게 하면은 이제 걔도 할 말 없고 이제 저는 그냥 너무 재밌고. 너무 재밌지 않나요?
세상에.
저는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
아니,
오, 약간, 오, 약간, 오, 신기했어.
충격
오, 신기했어. 오, 니거 아니, 와, 맞네.
약간 그런 멘트를 쟁취욕을 불러일으키는.
쟁취욕.
아, 그러면 기자님은? 기자님은 flirting 해요? 마음에 들면. 아, 또 직진, 아, 뭐 못한다 했는데.
아, flirting 하죠. 뭐 머리를 만진다거나 이런.
아, 그러면 다시 만나고 싶어. 그 여자를 다시 만나고 싶어. 그러면 어떻게 꼬셔요?
다시 만나고 싶어.
헤어졌는데 돌아다녀 보니까 아닌 것 같아. 구관이 명관이야. 다시 가야 돼요.
걔를 꼭 꼬셔야 돼.
그래서 저는 그런 걸 못해요. 그냥 연락은 하겠는데, 근데 그 flirting을 못 하겠어요.
버려요, 근데 나 같은 애를 만났어. 전 여친이 지금 나의 태도.
아, 그 맞춰주지 않을 거예요. 아까 맞춰가지고 이제.
아, 그냥 포기하고 뭐야 뭐 아 그래 막 이렇게 그냥 하면서.
서로 재미 보자 이거.
서로 편하게 있을 때 오히려 더 잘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편하게 주눅 들지 않고 그냥 나도 별 생각 없이 그냥 이제 하는 거지.
주눅 들지 않고 그냥? 맞아. 막 이러면서?
그냥 막 장난치고 드립치고 이제 하다 보면 이제
재밌게, 재밌게. 오, 연애 컨설턴트로 전향하심이.
그래, 그래.
잡스원오원 매일 오후 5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.